김미숙입니다. 습관 챌린지 김일 교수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. 생각4일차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. 접시 하나를 닦더라도 라는 내용인데요. 오늘의 주제는 기도, 명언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명언은요. 인간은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가 될 때 살아갈 가치를 갖게 된다. 빅터 프랭클이라는 죽음의 수용소를 쓴 의사이자 심리학자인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의미를 추구하자. 그래서 로고테라피를 이분이 발견한 썼는데요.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가 될 때 가치를 느낀다. 그래서 의미를 추구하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 접시 하나 닦는 일이 하찮은 일이 아니라 오타가 있네요. 가치 있는 일임을 깨닫게 되었다. 라는 문장이 저는 이 문장에서 인상적인 한 문장을 뽑았습니다. 이 접시를 사용하는 사람이 오늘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소서, 이 사람이 오늘도 좋은 일을 생기게 해주소서, 이 사람의 병이 나을 수 있게 해주소서 라고 해서 접시 하나를 닦더라도 그 마음 하나하나에 한 사람씩 기억하면서 말을 꺼내는 거, 이렇게 의미를 주는 거, 이런 것들로 인해서 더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. 오늘의 질문은요. 무언가를 할 때 누구를 위해 기도할까입니다. 저도 마찬가지로 설거지할 때 그냥 이게 집안일이구나 라고만 생각했는데 한 명 한 명씩 불러가면서 건강, 학업, 취업 등에 대해서 기도를 해야겠습니다. 오늘 이 설거지를 하면서 취업을 한 우리 첫째 딸 여러 가지 업무적으로 힘들고 아직 적응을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하는 일에 대해서 알아가고 가벼운 마음으로 출근했으면 좋겠습니다. 또 설거지를 하면서 신랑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요. 또 밑에 있는 쌍둥이들의 학업을 위해서 기도를 하겠습니다. 오후에 와서 설거지를 해야겠다라고 실천을 아직 하지 않아서 그냥 다짐으로 일단 먼저 하는데요. 꼭 실천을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변화는요. 평소 설거지를 그냥 집안일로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생각과 관점이 달라지고 아, 가족의 행복을 위한 내가 큰 일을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오늘 4일차 기도 접시를 하나 닦더라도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